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이 장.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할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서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말씀의 제목은 교회 안에 있는 거짓 선생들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교회를 흔들고 분열하게 만드는 거짓 교사들에 대해 설명합니다. 우리는 기독교 역사 가운데 거짓 교사들과 이단의 가르침은 항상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바른 진리로 무장하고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거짓 선생들은 어떤 자들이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 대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깨닫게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참된 말씀의 반석 위에 굳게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거짓 선생들은 교회 안에서 이단의 가르침을 가져옵니다. 사도는 거짓 선생의 특징을 교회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 이단의 가르침을 끌어들이는 자라고 설명합니다.
이단의 대표적인 가르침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이단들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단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자신들이 섬기는 특정 교주를 믿고 의지하여 구원을 받으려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겉으로는 그렇게 보일지라도 이단에 빠지는 이유는 바로 자기 자신을 구원하고 싶은 강력한 우상 숭배가 원인입니다. 만약 우리들이 주님을 믿는 이유가 자기 자신을 구원하고 싶은 것이라면 그것은 사도가 설명하는 이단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 안에서 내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는 이단의 가르침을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 이유는 바로 내 자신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을 기뻐하며 예배하며 경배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높이는 성도인지 내 자신을 높이는 우상숭배자인지 끊임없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온전한 복음으로 무장하여 이단의 가르침이 사라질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거짓 선생들의 특징은 호색과 탐심으로 지어낸 거짓말입니다. 사도는 거짓 선생들로 인해 교회가 호색하는 것을 따르게 된다고 설명합니다. 거짓 선생들의 악한 영향력이 교회를 빠르게 성적 타락과 부도덕한 삶에 빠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또 거짓 선생들의 탐욕스러운 마음은 거짓말을 지어내 성도들의 것으로 자신의 이득을 삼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그들에게 내리실 심판을 정해놓으셨기에 그들은 주님 앞에서 멸망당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단이 성도를 성적인 타락과 부도덕한 삶에 빠지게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거짓 교사들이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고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을 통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단의 거짓 가르침이 성도의 거룩을 무너뜨리지 않도록 어떤 상황에서도 거룩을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날마다 더욱더 거룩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경건한 자를 구원하시고 불의한 자를 심판하시는 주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않으시고 심판하십니다. 주님은 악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전파한 노아의 가족은 구원하시고 세상은 물로 심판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무너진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셨지만 그 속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의로운 롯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사도의 가르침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를 어떻게 다스리시는지 깨닫게 됩니다. 주님은 범죄한 자, 곧 불의를 행한 자를 반드시 철저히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아무리 악한 시대라 할지라도 주님을 찾고 구하며 주님을 의지한 자들을 철저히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과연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 구원의 손을 내밀어 주실 것인지 아니면 형벌의 심판을 하실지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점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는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사셨다고 가르쳐 줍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소유인 우리는 주님 안에서 사랑으로 구원의 손을 내밀어 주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경건하며 순결한 주님의 신부로 거룩을 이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거짓 선생들이 누구인지 살펴보았습니다. 복음의 진리로 무장하여 거짓 선생들의 유혹을 따르지 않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십자가의 보혈로 값주고 사신 주님 안에서 구원의 손을 내밀어 건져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기뻐하며 주님만을 온전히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공동체 안에 이단의 가르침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우리 공동체 안에 호색함과 탐심으로 지어낸 거짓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경건한 자를 건지시고 구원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영원히 주님만을 예배케 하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